안녕하세요. 강동어울림복지관 전략기획팀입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육 년 전략기획팀 사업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략기획팀에서 진행하는 업무 내용은 이천이십오 년 성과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략기획팀은 지난 일 년간 지역사회 단체와 주민에게 우리 복지관의 소재를 알리고 홍보하며 복지관 운영 활성화 방안을 제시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직원 교육 및 직원 연수 진행입니다. 직원 내부, 외부 교육을 통해 직원의 업무 능력 향상 및 전문성 강화로 복지관 서비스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유형의 직원 연수를 기획하고 진행하여 직원 상호 단합과 복지관 소속감 및 동기부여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행사 진행입니다. 작년 십일월 칠일에 개관 일 주년 행사를 통해서 지난 일 년간의 행적을 알리고 복지관의 비전과 가치를 재확인하는 어울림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법인 체육대회 참여와 작년 초 법인 합동시무식 등을 진행해서 복지관 직원과 법인 간의 연대감 형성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홍보 사업입니다. 지역 주민의 정보 접근성을 향상하고자 온라인 홍보 관리부터 오프라인에서 배포하는 홍보물 제작, 복지관 내 홍보물 관리 등을 진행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이용인 욕구 중심 조사입니다. 이용인 참여위원회, 고충처리 소리함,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여 이용인 욕구 중심의 복지관을 운영하고자 했고, 이용인 및 보호자와의 신뢰도 향상과 고객 만족 윤리 경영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육 년 전략기획팀 운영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략기획팀의 핵심 방향은 조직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이용인 중심의 서비스 제공 기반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세 가지 전략 영역을 중심으로 운영하며 새로운 사업을 담당해 진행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용인 중심입니다. 이용인 참여위원회를 구성하고 운영을 활성화하여 이용인의 목소리가 실제 운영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용인 권리 증진을 위한 제도 개선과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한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사회 및 이용인 욕구 만족도 조사를 통해 지속적인 개선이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미래지향적 운영체계 구축입니다. 복지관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내부 역량을 강화하고 이에스지 경영 도입과 실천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디지털 전환에 따른 서비스 혁신을 추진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역과의 양방향 소통 강화입니다. 지역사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강화하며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채널을 활용해 양방향 소통을 강화하겠습니다. 아울러 뉴스레터 제작을 통해 기관의 활동과 성과를 공유하고 지역사회와의 신뢰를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신규 및 이동 사업입니다. 신규 사업인 더 어울림 사회복지사는 지역 주민 조직화 사업입니다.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소지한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신규 복지 리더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더 어울림 사회복지사를 통해 지역 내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하고 주민이 주체가 되는 마을 단위 복지 공동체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동 사업으로는 대관 사업이 있습니다. 기존의 미래경영팀이 운영했던 대관 사업을 전략기획팀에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대관은 육 층 강당, 삼 층 어울림 활동실 이 실과 삼 실, 요리활동실이 있으며 대관 신청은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이러한 운영 계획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용인 중심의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 제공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에스지 경영 실천 중장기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관은 이에스지 경영 실천을 통해 조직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운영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기획, 구성, 실행, 안정화의 단계적 추진 구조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할 것입니다. 먼저 기획 단계입니다. 이에스지 경영 도입을 위한 현황을 분석하고 진단하여 조직의 특성에 맞는 이에스지 실천 가능 영역을 도출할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중장기 목표와 추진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티에프위원회 구성 단계입니다. 각 부서 대표로 구성된 이에스지 실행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회 운영 규정과 역할을 명확히 하였습니다. 또한 이에스지 관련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하고 부서별 실행 담당자를 지정하여 교육을 진행함으로써 실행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에스지 경영 실천 실행 단계입니다. 환경 분야에서는 에너지 절감과 폐기물 관리, 친환경 프로그램 운영을 추진하고 사회 분야에서는 지역사회 공헌, 직원복지, 안전보건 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지배구조 분야에서는 윤리경영과 투명한 의사결정, 이해관계자와의 소통을 통해 책임있는 운영을 실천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성과 모니터링과 피드백 체계를 구축하여 실천의 실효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에스지 경영 실천 안정화 단계입니다. 이에스지 경영 성과에 대한 평가와 보고서를 작성하고 우수 사례를 발굴, 확산하여 조직 전반의 이에스지 실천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개선과 발전 방안을 모색하여 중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이에스지 경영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이러한 중장기 계획을 통해서 이에스지 경영이 일회성이 아닌 조직 운영 전반에 내재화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동어울림복지관 전략기획팀 이천이십육 년 온라인 사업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